사도행전 2장에 가면 오순절 성령 강림에 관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때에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그들의 앉은 집에 가득하며 하늘로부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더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각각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현상을 보고 사람들이 술에 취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일어나서 지금 일어난 일이 어떤 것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도행전 2장 17절 이하에 오늘 본문의 말씀, 요엘서 2장 28절 이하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본문은 우리가 성령 강림주일 혹은 오순절이라고 불리우는 그날에 주로 성경 본문을 선택을 하고 읽게 됩니다. 베드로가 인용했던 이 말씀은 브두엘의 아들인 요엘을 통해서 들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령 강림주일 외에는 잘 들어보지 않은 성구라서 요엘이 누구인지 알기가 힘이 듭니다. 또 오늘 본문 속에도 짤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브두엘이라는 것 외에는 다른 삶의 정황을 알기가 힘이 듭니다. 그런데 인용된 구절보다는 원어를 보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요엘서에 있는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좀 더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스크린을 보지 않고 성경책을 펴고 보시는 분들 아직 안 덮으셨지요? 요엘서가 몇 장까지 있습니까? 3장까지 있지요. 예, 3장 21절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다른 언어로 된 책들을 옆에다 이렇게 놓고 같이 보게 되는데, 히브리어로 된 성경, 우리가 흔히 원어 성경이라고 부르려는데 성경은 원전은 없습니다. 다 옛날 파피루스에 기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베껴 쓰고 베껴 쓰고 이렇게 사본으로 내려오는데 가장 그래도 근접하다라고 여겨지는 그 히브리어 원전 성경이라고 부르는 그곳에 보면, 히브리인의 성경을 보면 요엘서는 3장이 아니고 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성경이 뭔가 좀 이상하지요? 그럼 대체 왜 4장이 되어 있을까? 이제 다시 대조를 해봅니다. 잘 읽어지지 않는 히브리어를 가지고 읽다 보니까 히브리어 성경으로 요엘 2장 27절까지 나오고 오늘 본문이 없습니다. 28절에서 32절이 없습니다. 그럼 이 구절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게 3장이에요. 그게 히브리어 성경으로 3장입니다. 우리는 2장 28절부터 32절인데 히브리인들은 이것을 3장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경 3장 이하는 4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장수, 절수만 빼버리고 나면 다 똑같아요. 근데 장 구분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편의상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말 성경은 처음 번역할 때에 히브리어 성경을 공부한 사람들이 번역을 한 것이 아니고 중국어와 영어에서 번역을 해왔습니다. 1차 번역이 되고 2차 번역된 것이 한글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보니까 히브리어 성경이 그렇게 돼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왜 이렇게 되어 있을까? 장을 왜 여기서 끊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인들이 갖는 이 성경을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성악을 전공하신 분들은 노래 찬양 연습을 속초에서 좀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악을 하신 그 선생님이 제 앞에서 하는데요, 두 소절을 숨을 한숨으로 다 몰아 쉬어서 다 소리를 냈어요. 근데 저는 호흡이 안 돼가지고 조금 느리게 가는 곡은 한 소리 반토막 하고 나면 숨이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다시 숨을 쉬어야 돼요. 참 호흡법이 기가 막혀요. 예, 음악을 하신 분들이. 자, 찬양대가 찬양을 준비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찬양을 합니다. 그럼 지휘자가 그 곡에서 어느 부분에 힘을 좀 더 실어주려면, 이 가사를 좀 더 명확하게 하려면 그 앞부분에서 쉬라고 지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전체 찬양대에 동일하게 호흡을 하고 그 다음 강조해야 될 가사를 같이 소리를 내서 내어보냅니다. 이게 지휘자가 하는 역할이지요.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장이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앞의 이야기와 뒤의 이야기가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올 이야기에 힘을 싣기 위해서 여기서 숨 좀 쉬고 넘어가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 표시가 없는데 히브리어 성경에는 문단이 끊어질 때, 단락이 끊어질 때 거기에 숨 쉬라는 마킹이 있어요. 표시가 있어요. 2장 27절까지 읽은 뒤에 28절부터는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숨을 좀 쉬라는 거예요. 그래서 3장이에요. 그리고 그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4장이 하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대목을 끊어서 3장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히브리인들의 생각 속에서는 1장과 2장에서는 메뚜기 재앙, 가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여호와 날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3장을 건너뛰어서 4장, 우리말 성경으로 3장에 해당하는 부분은 다시 여호와의 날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2장을 멈추고 3장으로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숨을 고르는 이유는 뭡니까? 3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날, 마지막 날, 종말은 분노의 날이고 환난과 고통의 날이고 황무함과 파괴의 날이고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다. 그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날은 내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이거야 라고 힘주어 이야기하기 위해서 쉼표가 양쪽에 들어가 있는 것이 3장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본문의 의미는 진짜 무엇일까? 히브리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사용해서 이 성경을 기록하셨는데 그 의미가 무엇이냐? 그 첫 번째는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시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입장에서 본문을 28절에서 32절을 3장으로 분류해야 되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만민에게 쏟아 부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도 선포했던 내용입니다. 심판과 회복을 예언하는 그 대목에서 32장에 가니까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리니 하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본문을 다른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희 아들들과 딸들은 예언자가 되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리라. 나는 그날의 남녀 종들에게도 내 영을 부어주리라. 국제성서 주석이라는 주석책에 나오는 번역, 개인 번역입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보게 될 정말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만민에게 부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본문인데 이것을 사도행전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으로만 연관시키기에는 그 의미를 요만큼만 해석한 거예요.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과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1부나 2부나 3부나 이 이야기 해도 아무도 아멘도 안 하고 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히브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방금 했던 그 한 문장이 히브리인들의 얼마나 큰 감동의 시간인지 모릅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은혜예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함께하기 원하시는 사람이 누구냐? 너희 자녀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그 표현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좀 거친 표현이긴 한데 이 늙은이들, 나이 들어서 뒤로 물러난 사람들, 또 한 사람은 누구요? 종들, 노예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까짓 게 뭐 하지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요. 근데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쓰셨는데 어린아이들은, 이 예배도 좀 어린아이가 한 두 명, 세 명, 두 명 있는데 저 어린아이들은요 인구 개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사람이 아직 아니에요. 아직 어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인식 안 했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늙은이라는 표현은 뭐예요? 이제는 밖에 나가서 제 밥벌이도 못할, 군사로 동원되지 못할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종은 뭡니까? 그 집에 나귀와 양과 똑같이 취급받는 물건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임한다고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영은 왕과 예언자들, 기름 부음 받은 자들에게만 특별하게 임한 거예요. 모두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엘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신데 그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임해요? 우리 모두가 사람 취급하지 않던 저 어린아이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제는 나이 들어서 뒤로 물러나 버린 저 노인들에게, 또 누구요? 집에서 물건 취급하는 종들에게까지, 모든 사람에게 왕과 예언자라고 하는 특권 계층에만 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무도 외면하지 않고 아무도 배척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영을 하나님의 친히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만이 아니고 열방을 향해서 모든 사람과 함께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구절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대목을 이야기할 때 2장과 붙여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너무나 감격적인 사건이라. 심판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나온 이 말씀은 숨을 좀 고르고 호흡을 깊게 들이마신 뒤에 3장 하나로 뚝 떼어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 가운데에 임재하신답니다 라고 큰 소리로 합창하며 노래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의 의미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과거에도 그러하셨듯이 현재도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구약에서는 선택된 민족, 지명된 선지자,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성령님은 우리 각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우리들 각 사람을 불러서 사용하는 것을 즐거워하십니다. 이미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승리한 전쟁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그들을 통해 그 전쟁을 수행하게 하십니다. 조그만한 아이성을 치러 올라갈 때에도 여호수아와 그 군대를 불러서 성을 치게 하셨습니다. 미디안을 치실 때에도 오합지졸 같은 기드온의 300 용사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과 더불어 미디안의 잔당들을 처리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실 때에도 그냥 하나님 마음에 안 드니까 불로 태워버리면 그만이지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를 통해서 소돔성 안에는 롯에게도 그 소식이 들리도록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잘못했을 때 애굽과 바벨론을 들어서 회초리로 사용하셨습니다. 너희는 땅끝까지 나가서 복음 전하라 했는데 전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있으니까 네로의 박해를 통해서 그들을 전 세계로 흩어버리셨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세계 유례가 없이 평양 땅에서 장로교회가 그렇게 크게 부흥했을 때에 여기가 좋사오니 하나님이 그 백성 흩으시려고 전쟁을 통해서 평양 땅에 가득했던 장로교인들이 한반도 전역으로 흩어지도록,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도록 부흥 역사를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혹은 우리의 허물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시고 선지자를 통해서도 왕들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십니다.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방 중에 동시 통역을 하며 세우기도 하시지만 더불어 이 시대에 선교사를 파송하기도 하시고 그 선교사를 후원하고 기도하는 파송하는 선교사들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지만 더불어서 우리 약한 생각들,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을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 자체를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고 활동하고 움직이는 것의 어떤 부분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사용되고 있습니까? 내가 주의 일을 한다, 교회에서 봉사한다, 헌신한다 할 때에 내가 하나님께 무엇으로 봉사할 수 있을까라고 묻습니다. 근데 이 시간에는 거꾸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어떤 모습을 사용하기를 원하실까요? 내가 가진 능력으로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려고 한다면 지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 있잖아요. 악기를 다루거나 노래를 잘하거나 힘이 좀 세서 물건을 잘 들거나 요리를 잘하거나 그거 가지고 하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내 잘하는 것 가지고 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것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내 가장 약한 것들을 들어서 다듬고 연단하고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잘하는 달란트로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불어서 여러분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삶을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를 다 목사나 선교사로 사용하지는 않으실 테니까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에 종사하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그것이 가정이 되었든 학교가 되었든 어느 곳이 되었든 하나님은 그곳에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직업의 현장, 여러분이 공부하는 그 현장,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그 현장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파송한 선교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일터에서 힘껏 일하십시오. 그러나 금고와 창고를 채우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그 섬김을, 여러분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령과 함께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사는 삶을 원하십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하나님의 영과 함께 하는 사람입니다. 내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것입니다. 내 가슴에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장래일을 말하며 꿈을 꾸며 이상을 볼 것이다.
여호와는 만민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자녀들로 하여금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고 노인들로 꿈을 꾸고 젊은이들로 환상 곧 비전을 갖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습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사는 사람입니다. 어느 시대, 어느 가정이든지 부모는 자녀들이 현실에 안주하는 삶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누구도 자기 자녀가 현실에 안주하면서 그럭저럭 살다가 끝나는 것 원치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국의 부모들은 세계 어떤 부모들보다 교육력이 더 뛰어나지요. 근데 한국 사람들 머릿속에 아주 좋지 않게 하나 박여 있는 게 있어요. 저는 일제시대를 살아보지 않았습니다. 6.25도 경험하지 않은 세대예요. 그런데 내 머릿속에 일본 사람들이 남겨놓은 좋지 않은 한국인의 정체성 하나가 들어와 있습니다. 무슨 근성이요? 팔딱팔딱거리는 근성 하나 있지요. 쉽게 식어버리는 근성. 그거 우리나라 근성 아니에요. 조선시대 양반들, 선비들에 관한 책을 읽어보시면 냄비 근성 가졌다는 이야기 없습니다. 그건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의 정체성을 왜곡시키고 망가뜨려 놓은 거예요. 그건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근데 일제시대를 경험하지 않았는데도 누군가에게 배워서 이 안에 있어요. 누가 좀 팔딱팔딱거리고 있으면 냄비 근성 가져가지고 그래요. 그건 우리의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좀 더 긴 안목을 가지고 좀 더 넓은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혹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혹 그런 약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과 교만의 덩어리들은 다 비워내고 그 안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채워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새롭게 하시는 성령과 함께함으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꿈들의 역사를 바라보고 실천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취한 사람들, 새 영에 취한 사람들은 세상의 욕심이나 자기 이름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의 욕심이 극에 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벌판에 모여서 높은 곳까지 탑을 쌓아서 올릴 계획을 세웁니다. 그들은 서로 말합니다. 벽돌을 만들되 견고하게 굽고 세워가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탑은 누가 설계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사람들이 했어요? 사람들이 했어요. 내 설계도대로, 내 계획대로 견고하게 이 탑을 쌓아서 어디까지요? 하나님에게까지 도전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바벨탑이에요. 내 설계대로, 내 인생 계획대로 내가 잘 되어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과 욕심이 바벨탑입니다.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하는 겉으로 드러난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름이 세상 가운데 펼쳐지자. 이 건물 누가 지었습니까? 이 건물 누가 설계했습니까? 이 건물 누가 시공했습니까? 이 벽돌 자재 누가 구해왔습니까? 거기 내 이름을 넣고 싶은 거예요. 그게 교만인 거예요. 그게 바벨탑이에요. 노아의 홍수 직후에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은 물의 심판을 당한 것이 높은 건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죄의 교만이 하늘을 찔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죄는 내 이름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 권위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영에 사로잡힌 뒤에 사람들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예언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옆에 제자들이 서 있다가 야, 저 어부도 설교하는구나. 그럼 나도 해야지. 그리고 그들이 각각의 설교를 따로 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가 한 설교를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언어로 동시 통역하며 설교를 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이에요. 근데 성경을 기록한 누가가 그 성경을 기록하면서 영어로 번역해서 설교한 거는 아무개고, 독일어로 번역해서 설교한 것은 아무개고, 한국어로 번역해서 설교한 것은 아무개고, 그렇게 써놓았습니까? 안 썼어요. 왜요? 세계 각처의 언어로 다 설교했는데 왜 안 썼습니까? 그들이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하셨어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 머리 위에 임하였더니 성령님이 그들을 사용하신 거예요. 사전 떠들쳐보고 동시 통역한 것 아닌데, 배워서 한 것 아닌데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누가 어떤 언어로 설교했는지 말할 필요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했더니 거기 있던 모든 사도들이 그 도구 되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의 영이 함께하면 꿈을 갖기 시작합니다. 어떤 꿈이요? 마지막 때에 이곳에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세워질 것을 믿고 푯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겁니다. 더 이상 탑 높이 쌓고 내 이름 드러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만이 나의 푯대이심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날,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내 자신에게, 우리 아들, 딸에게, 손자와 손녀들에게 심어줘야 될 꿈은 무엇입니까? 주의 영에 사로잡히면 어린아이도 노인도 꿈을 꾼다고 했는데, 비전을 갖는다고 했는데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 나는 내 이름을 위해서 바벨탑 쌓는 백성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천국 백성의 아름다운 모습을 증거하는 입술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세대가 지나간 뒤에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유년부와 초등부 아이들이, 우리 중고등부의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다음 세대를 섰을 때에 분단의 아픔을 그대로 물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세대가 지나간 뒤에 부끄러운 우리의 싸움박질하고 갈라져 버렸던 그 역사를 다음 세대에게도 아픔으로 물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세대가 지나간 뒤에도 여전히 맘몬신에 사로잡혀서 물질에 손 붙들려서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로 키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꿈은 내 지혜로, 내 지식으로 아이들에게 심어주지 못합니다. 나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는 유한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꿈이 되고 그것이 비전이 되고 그것이 현실이 되려면 천지를 창조하신 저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셔야, 우리 교회 안에 함께 하셔야 그 꿈을 같이 꾸게 하고 그 꿈을 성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게 통일한국을 선물로 주려면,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심어가는 자녀를 만들려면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오늘 예배드리는 내가 하나님의 영에 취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에 붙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이끌려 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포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가슴에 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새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체질의 변화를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내 가족만 알고 우리 모임만 알던, 우리 남성교회 여전도회만 알던 것이 아니라 고덕동을 품어낼 수 있는 사람, 아니 그것만이 아니고 재건축이 끝난 다음에 새로 입주해 올 아파트 새 주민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 그것만이 아니고요, 자유를 찾아서 이 땅에 찾아온 새터민들을 아무 부담 없이 내 가슴으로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꿈들이요. 아니 그것보다 더 크게 코리안 드림을 꿈꾸면서 이 땅에 와 있는 제3세계 사람들을 피부 색깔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지만 품어볼 수 있는 그 꿈과 비전을 우리가 같이 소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전쟁과 테러 때문에 아파하고 있는 이 땅의 사람들을 내 가슴으로 좀 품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 때문에 같이 울어보고 그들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될 수 있도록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할 수 있는, 아니 그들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골목만 달라도 집만 달라도 차별하고 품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세운 첫 번째 목적처럼 내 앞만 밝히는 빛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큰 빛을 비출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 그런 비전을 가지고 그렇게 체제를 변화시켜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자 되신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려고 하나뿐인 아들 예수까지 보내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주님 안에서 꿈꾸며 말하며 서도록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 안에서 새로운 꿈을 꾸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힘쓰고 동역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성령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나의 삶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